어, 최병찬 씨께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년배 배우들이 많이 함께 촬영 현장에서 어, 화기애애하게 할, 어, 촬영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중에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한 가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든 촬영할 때나 대기할 때가 다 재밌었는데 제 기억 속에 남는 거는 촬영 중에 갑자기 제가 어, 춤을 춰야 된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laughs> 너무 갑작스럽게 받아가지고 저 아, 춤이요 이래가지고 막 춤을 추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드라마 이제 나오는 건데 어, 이 막춤이 가장 기억에 남고 재밌지 않았나 제 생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아, 아니요. 아, 예, 아닙니다.
네, 춤, 네.
이거는 네, 드라마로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라이브온 많이 봐주세요.
아, 네. 그 춤 얘기 나오자마자 혜지 씨하고 연우 씨 거의 쓰러지셨어요. 그렇죠? 어, 굉장히 기대됩니다.
설마 그 씬일까 하고 있었거든요, 저희는.
아, 네네네네네.
<laughs> 근데 정말 그 씬이어서.
<laughs> 어, 혹시 다른 분들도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 씬이요.
아, 네.
<laughs> 안 잊혀져요.
<laughs> 어, 그 신, 아, 잊혀지지 않고요. 어, 다른 분들은요, 혹시?
아, 저 하나 기억에 남는 거 있습니다.
음.
또 어, 제가 그때 이제 모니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은택이 이제 민현이 형이 이제 첫 화에 나오는데 <laughs> 그 벽을 쾅 치면서 이렇게 밀어붙인 장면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장면이 정말 기억이 너무 남습니다. 이거는 제가 대사는 못 쳐드리고요. 네, 나중에 꼭 방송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기억에 남는 이유가 뭔가요?
어, 너무 메리트 있었어요. 저는 이 벽 치는 것과 그 말.
아, 진짜요? 아, 네.
아, 네. 그 장면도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지금 두 가지 저장하고 있어요, 기억 속에.
네.
혹시, 어, 노종환 씨는 혹시 어떤 기억나는 거 없으셨어요?
저는 우선 병찬이가 춤췄던 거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요. 어 그리고 저는 사실 뭐 제이랑 제일 많이 붙었거든요. 은택이랑 제이랑. 그러면서 제이랑 이제 제가 또 또 싸우게 되고 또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어 그런 과정들에 있어서 서로 이제 완전 이별일 것 같지만 도우제의 한마디를 한마 도우제의 한마디로 인해서 인해서 서로 다시 네 다시 만나게 돼요. 근데 지금 그 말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 장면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재밌고 또 감동도 있는 이런 촬영 현장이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정말 기대하겠습니다. 어, 정다빈 씨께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이번 캐릭터가 이 서현고등학교 인플루언서 셀럽이잖아요. 그래서 스타일링에도 다양한 시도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어, 어떤 포인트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궁금한데 특히 같은 교복이지만 이 백호랑만의 교복 스타일링 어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네. 촬영을 들어가기 전에 호랑이를 제일 잘 표현할 수 있는 장치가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주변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감독님이랑 굉장히 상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교복이니까 호랑이가 평상시에 많이 입고 다니는 옷이 교복이기 때문에 학생이기 때문에 과하지 않은 액세서리나 소품 등으로 좀 포인트를 많이 줬던 것 같고, 사복을 입을 때는 좀 호랑이의 스타일만, 소- 스타일대로 십 대 트렌드에 맞춰서 좀 많이 꾸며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초반부랑 음, 호랑이가 방송부에 들어가게 되면서 은택이를 만나게 되면서의 그 옷 색감 같은 것도 변화를 되게 많이 줬었거든요. 그런 것도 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음, 이제 교복 스타일링에서는 가디건을 교복 치마에 넣어서 입는다든지 아니면 워커를 신는다든지 이제 십 대 친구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저도 좀 많이 관심을 갖고 도전해봤던 것 같아요.
어, 네, 라이브온 방영 이후에 또 많은 고등학생분들이 그렇게 교복 스타일링을 하고 다니시지 않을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 라이브온에는 이 인간 스케줄러 방송부장, 아나무인 셀럽, 에프엠 선도부장, 강단 만렙 모범생, 감동 불도저, 아니, 감정 불도저, 오차원 비글남 등 캐릭터들의 개성이 무척 다채로운데요. 어떤 매력들을 각각 가졌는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여섯 배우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이렇게 본인이 맡은, 이번에 맡으신 역할 이외에 혹시 나는 이런 역할 어, 관심이 있었다, 그리고 바꿔보고 싶었다, 난 이런 역할 한번 해봤으면 좋았어, 내가 더 잘했을 텐데 라고 생각하신 매력적인 캐릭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황민현 씨부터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이 극 중에서요? 아니면 아, 극 중에서
네, 극 중에서 라이브온. 네네.
어, 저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지금 만족하시는 거죠? 고은택 씨로.
저는 일단 은택이, 고은택이라는 캐릭터가 어, 제가 이전부터 상상해오고 바랬던 저의 첫 드라마에 이런 역할을 꼭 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꿈꿔왔던 역할이기 때문에 너무 대만족을 하고 있는데 어, 이 라이브온에서 그래도 다음번에 할 수 있다면 저는 그 방송부의 진국이라고 네 있어요.
<laughs> 네. 네, 네네.
형이 있는데 <laughs> 진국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어, 물론 은택이랑은 정말 다른 사람이고 어, 뭐 제가 도전을 하게 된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언젠가는 그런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역할도 제가 도전을 해서 소화를 해낸다면 멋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그 진국이라는 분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 방송부의 분위기 메이커이기도 하고요.
아, 네네.
그리고 항상 드라마 안에서도 그렇지만 정말 촬영 현장에서도 저희한테 힘을 많이 주고 웃음을 많이 줬던 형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네. 네네. 그런 역할을 맡아보고 싶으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정다빈 씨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음, 제이 역할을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laughs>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호랑이랑은 조금 다른 사이다를 사이다 같은 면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되게 아이같이 해맑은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네네.
그래서 제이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노종현 씨.
네, 저는 어 그냥 역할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
저는 백호랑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
어떤 이유에서인가요? 네.
어, 정말 저희 여섯 명의 인물들이 다 입체적이지만 특히나 백호랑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아픔과 그리고 겉으로 보여, 보여지는 그러한 부분들, 캐릭터가 굉장히 입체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기적으로서 꼭 도전해보고 싶어요. 네.
어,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각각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소연이를 너무 좋아하지만 저도 사실 똑같이 백호랑을 아마 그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표현할 수 있는 그 뭐라 해야지? 높낮이가 굉장히 많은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아, 네.
그래서 소연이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답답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와 반대로 완전 폭탄 같은 사이다 같은 이런 캐릭터로 보여줘서 호랑이를 아마 선택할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어, 백호랑 씨의 역할을 굉장히 다들 탐내고 계셨네요. 네. <laughs> 그다음 연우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은택 역할이요.
잘 어울려요.
<laughs> 잘 어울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제이랑 반대되거나 좀 다른 캐릭터들이 사실 많은데 고은택이 제일 반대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보면은 성향이. 그래서 언젠가 해볼 수 있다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아, 네. 답변 감사합니다. 최병찬 씨, 어떤 역할 한번 맡아보고 싶으세요?
저도 은택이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캐릭터 성향이 아예 반대이다 보니까 또 이런 모습을 보여줬으면은 다음번에도 좀 진지하면서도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 색다르지 않을까 싶어서 전 은택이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나, 나름 이 각각의 하시고 싶어 하시는 역할들을 또 맡으시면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감독님 꼭 기억해 주세요. 어, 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벌써 라이브온의 제작 발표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라이브온에서는 이 부분을 꼭 주목해서 봐주세요 라는 관전 포인트와 함께 마지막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상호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있는 고은택, 백호랑, 도우재, 지소연, <laughs> 강재희, 그리고 우리 김유신까지 어, 이 여섯 명 배우들 모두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줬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방송부원들, 그리고 이 학년 일반 학생들, 이 학년 삼 반 학생들, 출연하는 모두가 정말 애정어리게 현장을 해, 어, 애정어리게 현장에서 연기를 열연을 해줬어요. 그 배우분들의 에너지들이 분명 시청자분들에게도 전해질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작품을 준비하면서 진짜 이 십 대 시절은 그 뭐 설렐 일도 많고, 어, 고민할 일도 많아서 그 지나가는 스-, 어, 지나가는 시선 하나에도 이렇게 흔들리고 고민하는 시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절이 있었기도 하고 지금 시절에도 그런, 어, 시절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에게 그냥 단순히 격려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응원하고 싶었고 그런 응원하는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라이브온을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이, 어, 그런 응원의 시간 그리고 설레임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황민현 씨.
네, 어, 여기 이렇게 출연하는 여섯 명의 배우가 드라마 안에서 겪는 갈등과 고민 속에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어, 저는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재밌고 열심히 찍은 작품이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다빈 씨.
어, 네, 저도 이제 각 여섯 명의 배우분들이 어, 정말 다 다른 매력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각각의 케미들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귀여운 케미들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이제 좀 공감과 위로를 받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노종현 씨.
네, 음, 누군가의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 행복해진다고 하죠. 그러면서 많은 시청자분들도 저희 드라마를 보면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양혜지 씨 부탁드릴게요.
음, 보시면은 이제 앞서 말하셨던 것처럼 저희 여섯 명 한 명 한 명 다 굉장히 자신만의 이야기가 뚜렷하게 보여지는데 그게 잘 융화가 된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감정선을 많이 따라가 주시면은 잘 이해가 되실 거고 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배우들의 비주얼이 너무 다 훌륭해가지고 감정선을 따라가기가 <laughs> 힘드실 수도 있지만 그 배우들 개개인의 감정선을 좀만 따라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연우 씨.
네, 어, 앞에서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laughs> 저도 어, 배우분들의 케미? 어, 저도 배우군요. <laughs> 저희들의 케미를 집중해서 많이 봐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반갑부. 네, <laughs> 감사합니다. 최병찬 씨.
네, 항상 이렇게 마지막이 되면은 할 말이 없어지는데요. <laughs> 어, 네, 어, 정말 어, 이 저희 캐릭터 그리고 배우들의 어, 사건 아니면 뭐 상황들 그리고 이렇게 관계를 보면서 보시면은 조금 더 재밌고 공감하실 수 있고요. 어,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행복해하시고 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공식적인 순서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이 기자님들을 비롯하여 라이브온을 기다리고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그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사항들에 대해서 아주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제작진분들과 출연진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 통통 튀는 매력을 가진 여섯 캐릭터, 이 청춘들이 만들어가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될 제이티비씨 새 미니시리즈 라이브온, 이렇게 제작 발표회를 통해서 힘찬 시작을 알렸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사랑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작 발표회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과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이상으로 라이브온 제작 발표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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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